꽃다님들 여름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야, 이제 더위가 한풀 꺾이는 어, 그런 지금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기분이 좋아요. 근데 아, 또 저의 마음은 또 비상상태입니다. 왜냐면은 일단 이렇게 기후가 어, 바뀌는 시점에서 어떤 곰팡이성 질환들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처치를 해야 돼요. 우리 다육이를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전에 어, 저희가 저도 한 십오 년 이상 됐는데 어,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면서 <laughs> 약에 신경을 쓴 지가 지금 몇 년 안 돼요. 왜냐면은 우리나라가 그렇게 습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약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됐습니다. 그냥 심기만 해도 됐고 던져놔도 애들이 살았고 <laughs> 여름에도 그냥 대충 심어도 됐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어, 지금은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도 제가 이렇게 봐서는 지금 노균병이 있는데요. 어, 호박 같은데 아, 제가 노균병 그 전문약을 사실은 집중해서 쓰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거를 어, 지금 이거를 보니까 옵티바가, 옵티바가 이게 그 뭐냐면은 그, 그 노균병에 아주 효과가 있는 약이에요. 이게 옵티바가 그 원래 일본 쪽에서 이게 그 우리나라가 이거를 수입, 뭐 기술을 수입했다고 했나 뭐 그렇게 제가 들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옵티바 치료약을 한번 어, 쳐볼 생각이에요. 왜냐면 제가 설이 올 때까지 <laughs> 호박을 먹을 거라. 아, 왜냐면 호박을 그 너무 병이 있어서 완전히 다치신 분을 봤어요. 이걸 완전 다 걷어내셨더라고요. 그만큼 노균병, 흰가루병이 되게 아, 무서운 거예요. 제가 이 옵티바를 그 사용했던 이유는 우리 그 매장에 흰가루병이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흰가루 때문에 제가 이거를 썼었어요. 어, 이거 좋습니다. 옵티바 흰가루병이라든지 아니면은 탄저병, 그 다음에 여러분 그 노균병, 어, 흰가루병, 뭐 노균병 이런 거에 되게 효과가 좋으니까 옵티바 써보시고요. 이건 치료약입니다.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제가 어제 이, 이쪽 지금 노지에 있는 아이들 다 살균 살충제 했죠.
어, 봤는데, 어, 아이들 괜찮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 아이들이 괜찮다는 거는 그동안에 방제를 잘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약을 쳤는데 무너지는 아이들이 어, 상당히 많이 나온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방제를 못했기 때문에 어, 바른 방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그냥 무너지는 겁니다. 자, 그거에 어, 뭐냐면은 하나는 예외일 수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햇빛에 의해서 삶아지는 경우. 어, 그거에, 그것만 빼고는 뭐냐면 애들이 지금 무너지는 아이들이 나온다는 거는 방제의 문제점이 있었다라는 거를 제가 얘기를 자신 있게 해드리는 이유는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따 다 보여드릴 거지만 어, 무너지는 아이들이 거의 없고요. 어떤 곰팡이성 질환의 아이들이 어, 지금 어, 잘 어, 견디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이따 설명하고 지금 어제 제가 뭐를 쳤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지금 제가 아까 어, 이렇게 아이들을 지금 다 살펴보면서 이 노지에 무슨 병이 있는가를 봤어요. 풀을 봤더니 응애 꼭 잡으셔야 합니다. 응애, 응애 있고요. 그 다음에 흰가루병, 어, 그거 있습니다. 그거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그, 지금 장미 쪽에는, 어, 흑점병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왔다 간 게 뭐냐면은, 음, 탄저병 왔다 갔고요. 탄저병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 이런 것들이 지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지금이라도 치료약을 혹시 그런 경우들이 있다면 치료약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어, 곰팡이성 질환은 바람이, 만약에 곰팡이성 질환이 있다 그랬을 경우에는 뭐냐면 바람의 이동을 통해서도 어, 옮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 곰팡이병이 아주 없거나 조금 있을 경우에는 한 번에 이렇게 확 퍼지진 않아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잖아요. 자, 곰팡이병이 지금 있어요. 잿빛곰팡이 있어요, 여러분. 근데 그게 계속 지속되지는 않아. 왜냐? 밤, 낮의 기온이 차이가 날 때 잠깐 잠깐 오는 거야. 지금 시점에서는. 음. 그리고 어 뭐냐면 기온이 아주 심해질 경우, 이게 차이가 심해질 때는 계속 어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 지금 잿빛곰팡이라든지 이 탄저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잡고 가야 하는 이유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그걸로 인해서 아이들이 죽는 아이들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저는 그거를 그 방제를 계속 꾸준히 해줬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렇게 무너지는 게 별로 없는 거예요. 자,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살균제 카인 안트라코를 썼습니다. 어, 원래 어저께 제가 얘기했을 때는 어, 제가 치료약을 쓸 거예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왜, 왜 그랬냐면 저희 매장에 지금 장미가 들어왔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장미의 흑점병에 해당하는 게 지금 눈에 띄는 게 이것뿐이 없었어요. 이게 잿빛곰팡이부터 해서 다 되는데, 어, 이게 뭐냐면 보호살균제야. 어, 얘가 보호살균제야. 치료약은 아니고 뭐냐면 어, 음, 잿빛곰팡이라든지 혹시 뭐 탄저병이 왔을 때 오기 전에 약을 치는 거라고. 이게 안트라콜이. 하지만은 내가 약이 없어. 그런데 병들이 있어. 그럴 때는 여러분 이렇게 보호살균제라도 여러분들이 치셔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런 다음에 어, 요즘 약들은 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아주 심한 경우에는 삼, 사 일 후에 다시 여러분 이렇게 어, 치료약을 치시면 돼. 이렇게 살균제, 어, 살균제 이게, 어, 마투인데 사파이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이거를 칠 수도 있었는데 지금 안트라콜에 어, 카에 해당하는 여러분 보호살균제를 친 이유는 장미라든지 우리가 야생화가 있기 때문에 그랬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육이, 다육이라든지 요런 거에, 어, 뭐냐면, 음, 탄저병이나 흑점병이 아닌, 흑점병이 아닌, 어, 다육이는 흑점병은 거의 안 오잖아요. 어, 안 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이 뭐냐면 그 다육이나 이 야생화 같은 경우는 흑점병, 탄점, 아니, 탄저병, 잿빛곰팡이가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이게 사파이어가요, 별로 약해도 없고 상당히 효과가 있어요. 잿빛곰팡이에 상당히 효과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잿빛곰팡이가 안, 안 났으면, 안, 안 없어지면 이거 써야 돼. 나 이거 많이, 이거, 이걸로 잡은겨, 잿빛곰팡이. 그 다음에 흰가루병은 옵티바로 잡은 거야. 어, 그래서 우리 밭에 있는 아이들이 거의 깨끗해요. 그런데 지금 열에 의해서 삶아져서, 어, 지금 밭에 있는 거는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죽을 것 같아요. 어, 그거 알려드리고요. 요런 치료약을, 그 다육이는, 어, 뭐냐면 흰가루병은 옵티바, 아, 탄저병도 이해가 돼요. 그 다음에 사파이어라는 거는, 어, 잿빛곰팡이 아주 특, 특효예요. 그래서 요거를 쓰세요. 잿빛곰팡이 안 잡히시는 분들 이거 쓰세요. 그러면은 이거 보세요. 아이들이 되게 튼튼하고요. 그 병의 증상이 없습니다. 제가, 어, 제가 그 얘네들이 그 들어왔을 때 잿빛곰팡이 있었어요, 여러분. 어, 요 아이들 뭐 그 뭐냐면은 멀로철화부터 시작해서 뭐 화이트팜 철화 얘네들 잿빛곰팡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 잡힌 거예요. 그거는 뭘로 잡힌 거야? 다른 약도 썼지만, 어, 사파이어와 옵티바 이런 걸로 잡은 거예요. 어, 이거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잿빛곰팡이나 흰가루병을 못 잡으시면 요거를 어, 생각하시고 하시고, 저도 옵티바를 지금 생각을 못 했는데 저 호박이 누리끼리 된다는 건 노균병이거든요. 노균병에 대한 거를 쳐야겠네요, 여러분. 어, 저거를 쳐야지만 가을 지나서 어, 설이 올 때까지 호박을 먹을 수 있습니다. 자, 그거 알려드리고요. 저는 분명한 거는 뭐냐면 어, 며칠 있다가 응애약을 칠 거예요. 응애가 여러분 되게 무서워요. 어, 그래서 응애를 저는 어, 전문약을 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지금 보시면은 송충이, 우리 매장에는 어, 주변에 송충이부터 시작해서 뭐 그 다음에 그 뭐냐 그 뭐 노린재부터 시작해서 뭐 어, 어, 또 이런 거, 어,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어제 이거를 친 거예요. 제가 데, 데시스라는 거. 그래서 여보, 여러분 나방, 아, 나방, 그 다음에 뭐냐면은 음, 진딧물, 지금 진딧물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이런 거를 어, 치세요. 진딧물 약 있는 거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뭐 그 뭐냐 음, 나방약 어, 같이 있는 거를 꼭 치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지금 다육이한테도 그거에 해당하는 데시라, 데시스라는 걸 쳤고요. 그 다음에 칼슘도 같이 쳐줬습니다. 칼슘 플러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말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우리가 먹는 거 아니잖아. 그죠? 먹는 거 아니고, 이건 우리가 채소를 먹기 위해서, 이게 다육이 약재들이 아니에요. 우리가 먹는 야채라든지 어떤 그런 거에 대한 약재로 나온 것들이에요. 상당히 많은 시간에 걸쳐서 연구가 되어서 왔고, 그리고 어, 우리 인체에 해가 없도록 어, 농약을 그 요즘은 잘 만들어요. 어, 그런데 몸에 분명히 무리는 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마스크 쓰고 어, 그 다음에 다 안전장치 하시고 하시고요. 그리고 해독을 하셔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하면 또 길어지니까 좀 그렇고, 저는 제가 나물차로 해독을 하기 때문에 그래도 이걸 약을 치면서도 견디는 거예요. 농약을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여러분 뭐냐면 몸이 안 좋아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꼭 조심하시고요. 어, 그런데 뭐냐면은, 어, 그 약을, 그, 왜냐면은 친환경 자재만으로도 쓸 수가 없는 게, 그거는 뭐냐면 효과 면에서 여러분 백 퍼센트 잡지를 못해. 어, 그러기 때문에 같이 써야 돼. 같이. 음, 그거를 알려드리고요. 내가 이 약을 계속 썼는데, 만약에 안트라코를 쓰고, 어, 이 사파이어를 썼는데, 이게, 어, 잿빛곰팡이도 안 잡히고 탄저병이 안 잡혀. 그러면 약을 바꿔야 돼. 우리가 먹는 음식이 아니잖아. 어, 그만큼 연구가 많이 돼 있고 좋은 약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바꾸셔야 돼. 그것만 계속 쓰지 말고. <laughs> 어?
그것만 쓰지 마시고. 자, 그리고 여러분, 지구가 뜨거워졌고 대한민국도 뜨거워졌고 우리 내가 사는 대전도 뜨거워졌습니다. 그러면 뭐가 많아요? 병들이 많아집니다. 자, 우리도 어, 저 코로나 안 걸렸었습니다. 어, 저희 집 식구들은 다 주사 맞았는데 코로나 다 걸렸었고, 저는 주사도 안 맞고 뭐도 안 맞고 아무것도 안 하고 저는 그냥 나물차 먹고 자연에 이렇게 자연의 음식들을 먹고, 저는 여러분 버스도 타고 뭐 우리 식구는 다 걸려서 내가 간병도 다 했어. 어, 그런데도 나는 안 걸렸어. 어. 그랬는데 여러분, 그거는 뭐냐면 면역력이야. 그죠? 면역력이야. 어? 면역력이야. 이 면역력을 이제는 생각 안 할 수가 없어. 그런데 내가 아무리 이 식물을 여러분 면역력을 키운다고 해도 있잖아. 원래부터 약한 애가 있어. 그건 어쩔 수 없어. 아무리 좋은 약을 치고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주고 해도 있잖아. 죽는 놈은 죽어. 그런데 산 사람, 산 사람도 살려야 되고, 어, 우리가 어, 이렇게 식물이 어, 사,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생존력이 있는 애들은 살려야 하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주는 거야. 그런데 거기에 이제는 면역력이 들어가야 돼. 그래서 자, 여러분, 이제부터 제가 써, 쓴 거는 뭐냐. 자, 면역력을 위해서 어, 뿌리 발육 활착을 위해서 밝은 역이라는 걸 쓴 거야. 이거를 써야 되는 이유는, 나 저는 상토를 써요. 상토를 쓰고 그 다음에 올해 묵은둥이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뭐야, 뿌리에 발근이 잘 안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기후 때문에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 어, 어, 이렇게 그, 이렇게 그 새로 뿌리를 내리는 아이들도 뿌리 내림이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어느 정도 뿌리가 튼튼하게 키워놓으면 얘네들이 어, 뭐냐면 그거를 그 자연재해에 해당하는 거를 견딜 수가 있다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건질 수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생각하는 게 어, 이 뿌리에 활착을 주는 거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원래 다육이는 영양제를 안 줘도 된다 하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뭐냐면 이렇게 인위적으로 사람이 만든 어, 약과 거기에 뭐냐면 여러분 제가 만든 또 뭐를 썼어? 응? 여러분 어, 엑기스를 썼죠. 음, 엑기스를 썼습니다. 면역력에 관한 거예요. 면역력을 쥐한다는 거야 이제는. 어, 그렇지 않으면 뿌리도 못 내리고, 어, 왜냐하면 뿌리를 내릴 수 있는 시간이 짧아요.
짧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필요했던 거야. 어, 그래서 어, 앞으로 다육이들 여러분 기후가 자꾸 이렇게, 음, 더워지고 뿌리를 내릴 시간이 짧아진다면 여러분들이 면역력을 키우고 그 다음에 뿌리의 발근을 키워주는 이렇게 발근력에 해당하는 거, 다른 회사 거 다 상관없습니다. 그거를 첨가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매장에 있는 아이들은 다 그걸 준 거예요. 근데 어, 이런 거를 다 해줘도 여러분 죽는 거 많이 나오는 거 뭐 때문에 죽어? 햇빛 때문에 죽어. 삶아져. 어, 삶아져 여러분. 기온이 올라가서 삼십오 도 이상이 지속되는 날씨가 되면 삶아져서 죽는 경우가 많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게 더 많이 죽어요. 병으로 인한 거는 바이러스가 아닌 이상 우리는 요거를 뭐 한 우리가 거의 다 팔십 퍼센트 이상 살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햇빛으로 인한 지구 온난화에 따른, 어, 고온에 의한 삼십오 도 이상으로 올라갔을 때 지열이 강, 가해지는 그런 곳에서는 여러분 죽는 아이들이 많이 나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거에 대한 대처를 해야 돼. 약도 중요하지만. 자, 그걸 알려드리고요. 자, 지금 이런 약들을 썼다. 이제는 여러분 뭐냐면, 음, 뿌리에 내릴 시간이 짧아져요. 어, 왜냐면 얘네들이 최적의 온도는 이십오 도, 최고기온 이십오 도, 최저기온 십오 도라는 숫자야. 그런데 여러분 자꾸 지구가 뜨거워지기 때문에 그 기간이 짧아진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뭐냐, 얘네들이 뿌리를 내리고 성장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밝은 역이라든지 뿌리에 활착을 줄 수 있는 거를 좀 써주시라는 거예요. 요렇게 큰 거는 한 이만 오천 원인가 뭐 그렇게 돼. 그런데 전체 이백, 뭐 전체 이백 평 쳐도 여러분 이거 하나면 다 써. 하나면은 가만 있어봐. 아이고야, 일 년도 넘게 쓴다. 일 년에 일 년도 넘게 써. 어, 그러니까 이거 하나 사, 사갖고요. 여러분 전체적으로 약을 할 때 계속 이것도, 어, 이것도 같이 해서 해주세요. 어, 그거 알려드리고요. 자, 이제 어제 약을 테크노 다육식물원 사장을 왜 이렇게 이렇게 왜 이렇게 열변을 통하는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봐봐요. 자, 보세요. 분명한 거는 여러분 분명히 잠깐 잠깐 잿빛 곰팡이가 왔다 가요. 왔다 가요. 기온이 이게 변화가 이게 기온이 이렇게 지금 여러분 조금씩 어 지금 뭐냐면은 차이를 보이고 있어. 그러면 분명한 거는 여러분 잿빛 곰팡이가 와. 안 올 수가 없어. 근데 여러분 지금 보여드리지만 애들 봐봐요. 엄청 깔끔하죠. 엄청 깔끔하죠, 여러분. 자, 깔끔하죠, 여러분. 자, 이거는 미리 방제를 해서 그런 거야. 어, 제가 어, 여러분들이 그, 이, 이, 이거를 궁금하면 여러분 제, 제 거 <laughs> 얘 오랜만에 왔네. 제 거 여러분 유튜브 한번 찾아보세요. 음, 제가 방제를 어떻게 했는지. 자, 아이들 되게 깔, 깔끔한 상태를 유-, 유지하고 있죠. 여러분 여기 개인적으로 제가 얘기를 해드리자면 여기는 여기가 조금 뚫려 있어서 오는 비를 조금 많이 맞은 아이들이에요. 어, 오는 비를 많이 맞는 아이들이지만 여기 지금 차광을 해줬죠. 그랬는데 제가 뭐냐면 여기 있는 아이들은 방제를요. 어, 뭐냐면은 그 탄저병이라든지 잿빛곰팡이에 대해서 되게 철저히 해줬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어, 상태가 좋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자, 여기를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아이들이 지금 찌글찌글 하잖아요. 자, 여러분 제가 어제 약을 줬단 말이야. 약을 줬는데 여러분 지금 대전의 온도가 삼십삼 도야. 그런데 여러분 봐봐. 삼십삼 도인데 여러분 애들이 크는 증상도 안 보이고 아이들이 이게 얼굴이 펴지는 현상도 안 보이죠. 자, 이거는 뭐냐면 아직 기온이 높다는 얘기예요. 지금 기온이 높아서 아이들이 힘들어하고 있다는 거야. 그랬을 경우에는 여러분 뭐야, 물을 많이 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주면 안 돼. 어, 물을 본격적으로 주는 거는 한 삼십이 도 이하로 계속 내려갔을 때부터는 여러분 조금씩 더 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뭐냐면 죽는 게 나와요. 어, 그거 알려드리고, 좀 이렇게 찌글찌글해도 좀 참어. 어떻게 잘못하면 죽어. 뿌리가 얘네들이 아직 많이 안 움직인다는 거야. 어, 이거 봐봐. 얼마나 이뻐. 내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야. 어, 노지에는 구십오 퍼센트 치세요. 햇빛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 노지에도 삼십칠 도까지 막 올라가요. 그런데 어, 지금 이 이쪽에 지금 보시면은 구십오 퍼센트 차광을 한 데는 아이들이 이렇게 깔끔하고 되게 좋아요. 그런데 이쪽에 지금 뭐냐면 오십오 퍼센트 친 데는 아이들이, 어, 되게 얼-, 얼굴이 되게 힘들어해요. 그래서 저는 내년에, 어, 구십오 퍼센트짜리를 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봐봐. 애들이 얼마나 깨끗해. 응? 목대도 만져봤더니 안 죽었어. 여기 하나는 여러분 무너졌더라. 어, 그래서 내가 얘를, 어, 뭐냐면 치웠어요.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이 지금 깔끔하죠. 어, 너무 이뻐요, 여러분. 너무 이쁘고, 자, 이런 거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 떼지 마요. 어, 떼지 말고 여기서 새끼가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곰팡이성 질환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 그러니까 절대로 어, 만지지 말고 약을 삼, 사 일 있다 다시 한번 치료제를 주고, 그 다음에 또 일주일 있다 주던 삼, 사 일 있다 다시 줘, 약을. 그러면 거의 한 세 번만 주면 웬만한 아이들은, 뿌리가 강한 아이들은 여러분 살아요. 어, 이렇게 지금 애들 보여드리고요.
어, 이런 것들은 이제 곰팡이성 질환이 어, 번졌던 거지만 문, 어, 뭐냐면 괜찮을 거라는 생각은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또 열에 의해서 화상도 입었다. 어, 두 가지가 복잡, 복합돼 있다. 하지만 이거는 살 가능성이 있는 게 먹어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살 수가 있고요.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잎을 무리하게 떼주지 말고 어, 여러분들이 뭐냐면 삼, 사 일 있다가 어, 곰팡이성 질환에 해당하는 살균제를 어, 치료제를 쳐, 쳐주세요. 어, 그러시면 돼요. 야, 이거 아이에스알 구십이 다시 사십오 에케베리아 아가보이데스 마리아의 <laughs> 자손입니다. 어, 저도 이거 지금 딱 하나인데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어, 제가 만든 실생인데요. 어, 족보가 있는 엄마기 때문에 상당히 물 빠졌는데도 되게 예쁘네요, 여러분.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어, 이 아이들은 비를 좀 많이 맞은 아이들인데요. 제 실생들이 많은데 아주 괜찮습니다. 어, 너무 사랑스럽고요. 자, 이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어저께 멀로 철화가 하나 죽었었죠. 그래서 나는 이게 지금 곰팡이병이 있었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괜찮았고요. 아주, 어, 건강하고요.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음, 만약에 곰팡이병이 있었더라면 내가 약을 줬으면 아마 이게 확 퍼져서 퍼, 애들이, 어, 그런 증상이 있을 텐데 없습니다. 물을 닿는데도. 그리고 지금 대전의 기온은 약간, 어, 밤낮의 기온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 아이들은 괜찮다는 거는 그 전에 방제를 잘했다는 겨. 미리미리 방제를 해야. 그리고 밝은 역이라고 뿌리 활착이 되는 거를 써. <laughs> 그래야 돼요, 여러분. <laughs> 자, 햇빛으로 더 주고. 얘네들도 지금 찌글찌글하지만 내가 목대를 다 만져봤는데 괜찮아요. 애들이 이렇게 뿌리를 쫙 못 핀다는 거는 지금 아직 기온이 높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거 봐봐요. 애들 아주 건강하죠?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삽목판 이쪽에 아이들도 지금 보시면은, 어, 죽는 거 없이 건강하고요. 자, 이쪽에 지금 보시면 이 아이도 어제 문제점이 있었던 아이죠. 만약에, 어, 곰팡이성 질환이 아주, 어, 일차적인 목적이었, 어, 일차적인, 어, 그런, 어, 문제